무속인 10명이 말했다. 11월 29일 로또급 대운 터져 집 장만하는 띠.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복을 부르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무속인 10명은 11월 29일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은 하늘이 숫자를 움직이는 날이다. 사람이 고르지 않아도 복이 스스로 자리를 맞춘다. 이 시기 소설을 지나며 하늘의 금기운이 가장 낮게 깔립니다. 그 금빛이 땅과 맞닿는 순간 잠들어 있던 조상 금줄이 깨어나 사람의 운명을 감싸기 시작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복의 숫자가 움직이는 징조라 부릅니다. 사람이 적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맞춰주는 순간이 온다는 뜻이죠. 이때 집터의 문이 열리고 돈이 아닌 자리에 복이 내려오는 시점, 하늘이 말 그대로 집 한 채를 허락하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띠들은 로또 당첨처럼 단숨에 팔자가 뒤집히고 꿈으로만 보던 집이 현실로 다가오는 운을 걷습니다. 무속인 10명은 단언합니다. 11월 29일 이 띠는 하늘이 숫자를 맞춰 집의 주인을 다시 쓰는 팔자다. 11월 29일 하늘의 금줄이 열려 로또급 대운으로 집장만하는 띠는 바로 쥐띠, 토끼띠, 양띠, 개띠입니다.